시편 백 편 여호와 찬양 노랫말 시 감사를 위한 것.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치세요. 온 세상 사람 여러분, 여호와를 섬기세요. 즐거워하면서 여호와 앞에 나아오세요. 기뻐 외치면서. 알아두세요. 여호와야말로 하나님이신 것을. 여호와가 우리를 만드셨으므로 우리는 여호와의 것입니다. 여호와의 백성이고 여호와의 목장의 양떼입니다. 여러분은 들어오세요. 감사하면서 여호와의 성문으로, 찬양하면서 여호와의 궁전뜰로. 감사드리세요 여호와께. 기리세요 여호와의 이름을. 좋은 분이시니까요 여호와는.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대대로 이어지니까요 여호와의 참되심은. 시편 백일 편 올바른 통치를 약속하고 다짐하는 노래. 다윗의 것 노랫말 시. 한결같은 사랑과 옳음을 내가 노래하겠습니다. 주님께 오 여호와님, 내가 찬송드리겠습니다. 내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흠잡을 데 없는 길을 언제 주님이 나에게 오시겠습니까? 내가 순수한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나의 집 안에서 내 눈앞에 두지 않겠습니다. 쓸모없는 것은 빗나가는 짓 하기를 나는 싫어합니다. 그런 것이 달라붙지 못합니다. 나에게는 뒤틀린 마음이 나에게는 없고 나쁜 것은 내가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몰래 이웃을 헐뜯는 사람, 그런 사람은 내가 없애버리겠습니다. 눈이 높고 마음이 건방진 사람, 그런 사람은 내가 참아줄 수 없습니다. 내 눈길은 땅에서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로 향합니다. 나와 함께 살게 하려고요. 흠없이 인생길을 걷는 사람, 그런 사람이 나를 섬길 것입니다. 내 집안에 살 수 없습니다. 음모를 꾸미는 사람은, 거짓말하는 사람은 서지 못할 것입니다. 내 눈앞에. 아침마다 내가 모조리 없애버릴 것입니다. 땅에 그릇된 사람들을 여호와의 도성에서 모조리 뿌리 뽑으려고요. 못된 짓 하는 사람들을. 백이 편 중년의 탄원, 괴로운 사람의 기도. 허약해져서 여호와 앞에 자신의 탄식을 쏟아 놓을 때, 어 여호와님 들어주십시오. 나의 기도를. 도와달라는 나의 외침이 주님께 다다르게 해 주십시오. 숨기지 마십시오. 주님의 얼굴을 내게서 내가 어려움을 겪는 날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나에게 내가 부르짖는 날에 어서 내게 대답해 주십시오. 연기 가운데 사그라지니까요. 나의 날들이, 나의 뼈들이 화덕처럼 달아올랐으니까요. 불처럼 타들어가고 말라버렸습니다. 나의 심장이. 그래서 나는 잊어버렸습니다. 밥 먹는 것조차. 나의 한숨 소리 때문에 딱 붙어버렸습니다. 내 뼈가 내 살에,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습니다. 쑥대밭의 부엉이처럼 되었습니다. 나는 잠들지 못하고 깨어 있습니다. 지붕 위에 홀로 있는 새처럼 되었습니다. 온종일 나의 원수들이 나를 비아냥거립니다. 나를 비웃습니다. 나를 들먹이며 굳게 약속합니다. 재를 밥처럼 내가 먹었거든요. 내 마실 거리에는 내 눈물을 내가 섞었거든요.
주님의 노여움과 분노 때문입니다. 주님이 나를 집어들어 던져버리셨으니까요. 나의 날들은 드리워진 그림자 같고 나는 풀처럼 나는 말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오 여호와님, 영원히 임금자리에 앉아 계십니다. 사람들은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를 것입니다. 대대로. 주님은 친히 일어나 자비를 베푸실 것입니다. 시온에, 시온을 불쌍히 여기실 때이거든요. 정한 때가 닥쳤거든요. 주님의 종들이 좋아하거든요. 시온의 돌들을 보고서 시온의 죄를 그들이 불쌍히 여기거든요. 그러면 민족들이 두려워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땅의 모든 임금이 주님의 영광을. 여호와가 시온을 세우셨으니, 여호와가 나타나셨으니, 여호와의 영광 가운데서 여호와가 향하셨으니 벌거벗은 백성이 기도하는 쪽으로 여호와는 가볍게 여기지 않으셨으니 그들의 기도를. 이것이 기록되기 바라네 다음 세대를 위해. 그래서 앞으로 창조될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기 바라네. 여호와가 굽어 살피셨네. 높은 데 곧 여호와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가 하늘에서 땅을 내려다보셨네. 여호와가 들어주시려는 것이었네. 갇힌 사람의 한숨소리를 풀어주시려는 것이었네. 죽을 사람들을. 그래서 사람들이 널리 알릴 것이야. 시온의 여호와의 이름을, 여호와 찬양함을 예루살렘에. 그때 백성들이 함께 모이고 나라들이 모여 여호와를 섬길 것이야. 여호와가 나의 힘을 꺾으셨네. 나 아직 삶의 길을 가고 있는데 여호와가 짧게 하셨네. 나의 날들을. 내가 말씀드렸지. 오 나의 하나님, 나를 데려가지 마십시오. 아직 내 날들의 절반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대대로 이어집니다. 주님의 시대는 일찍이 땅의 기초를 주님이 놓으셨고 주님 손으로 만드신 작품이 하늘입니다. 그것들은 사라지겠지만 주님은 늘 계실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이 옷처럼 낡아질 것입니다. 이불거리처럼 그것들을 주님이 바꾸실 것이므로 그것들은 바뀔 것입니다. 주님은 변함없는 분이셔서 주님의 햇수는 다함이 없습니다. 주님 종들의 자녀는 자리잡고 살며 그들의 후손은 주님 앞에 늘 있을 것입니다.